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사도행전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교회의 가장 큰 박해자였던 사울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가장 어둡고 맹렬했던 원수를 가장 위대한 사도로 바꾸시는 역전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사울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놓은 다메섹 도상의 충격적인 사건을 묵상하겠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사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 대한 적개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성경은 사울이 여전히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살기를 등등하여 위협하며 다녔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찾아가 공식적인 공문을 받아 다메섹이라는 먼 곳까지 원정을 떠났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도, 즉 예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을 잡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잔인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사울은 가장 종교적이었지만 가장 강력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었답니다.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강렬한 빛이 사울을 둘러비쳤습니다. 그 빛은 태양의 빛보다도 더 강력한 빛이었습니다. 사울은 땅에 엎드러졌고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두려움에 떨며 물었습니다. 소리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을 곧 자신을 박해하는 것으로 여기셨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 했던 모든 행동이 가장 증오하는 예수님을 공격하는 일이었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사울과 함께 가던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지만 아무도 보지 못하여 놀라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강렬한 빛에 의해 육체의 눈은 멀어버렸고 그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울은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이 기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사울은 세상의 빛을 잃는 대신 영적인 빛을 얻었습니다. 이 사울은 자신의 죄를 묵상하고 예수님이라는 새로운 주인을 맞이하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금식과 회개의 시간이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사울의 회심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울처럼 잘못된 열심으로 주님을 대적했던 우리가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다메섹의 제자에게 나타나 사울에게 찾아가라는 가장 황당하고 어려운 명령을 내리시고 사울이 눈을 뜨고 세례를 받는 놀라운 사건을 묵상하시겠습니다.